오늘 영상은 딱 하나입니다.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초보자도 아, 감 잡았다 소리가 나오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길게 돌려 말하지 않고 바로 써먹을 수 있게 흐름대로 이어갈 거예요. 듣는 순간 손이 먼저 움직이는 느낌으로요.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쉽게 따라하는 코인 거래입니다. 화면을 켜고 버튼을 누르고 주문을 넣는 순서를 아주 단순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시작할 때 제일 무서운 건 차트가 아니라 버튼이죠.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 알면 거래는 생각보다 빠르게 친해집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한동안 불이 났던 이야기입니다. 삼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을 만들었다고 화제가 된 중학생 단타 방식, 그 구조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립니다. 어린데도 저렇게 했대 같은 감탄보다 중요한 건 그 방식이 어떤 원리로 움직였는지입니다. 원리를 알면 소문이 아니라 전략으로 바뀝니다. 세 번째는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단타는 클릭이 많아서 수수료가 눈송이처럼 쌓이다가 어느 순간 눈사태가 됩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하루 오십만 원씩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방법입니다. 감으로 찍는 게 아니라 판단을 도와주는 도구를 곁들이는 방식이에요. 다섯 번째는 첫 거래부터 내 돈 입금 없이 시작하는 루트입니다. 가입 이벤트로 백 달러를 받고 그 돈으로 코인 거래를 직접 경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안내 하나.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 그리고 백 달러 받는 가입 방법 링크를 깔끔히 정리해뒀습니다. 고정 댓글은 꼭 확인해주세요. 백 달러로 바로 십억을 만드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대신 내 돈을 안 넣고도 코인 거래를 공부할 수 있고 레버리지로 거래가 맞으면 몇백만 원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주 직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로 설득 말고 숫자로 납득시키겠습니다. 상상 실험 하나 해볼게요. 십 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천만 원을 넣었다면 지금 각각 얼마가 되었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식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십 년 전에 비해 약 이 점 육육 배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약 이천이백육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다음은 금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으로 금을 사두었다면 약 이백삼십삼 점 오 그램을 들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가치를 환산하면 약 오천백육십만 원 정도입니다. 부동산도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서울 기준 아파트 가치 천만 원어치를 보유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코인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약 이십육억 원 이상이 되는 막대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 네 줄만 봐도 바보가 아닌 이상 코인도 투자 대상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감정이 아니라 결과가 증명합니다. 게다가 코인은 오를 때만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를 땐 롱에 베팅해서 수익을 낼 수 있고 내릴 땐 숏에 베팅해서 수익을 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구조라면 투자처로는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몰립니다. 또 하나 핵심은 레버리지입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 작은 돈을 크게 굴리는 확성기 같은 기능이죠. 예를 들어 오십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열 배인 오천만 원의 투자금을 운용하는 느낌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자본이 작은 분들에겐 이 차이가 큽니다. 물론 삼십억 이상의 투자금을 굴리는 분이라면 레버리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여기가 바닥 공사예요. 바닥이 흔들리면 위가 다 무너집니다. 요즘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흐름이 아니라 거의 이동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때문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두었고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백 배까지 가능합니다. 오십만 원이 오천만 원 규모로 보이니 다들 해외로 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 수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단타는 거래 횟수가 많아 이 차이가 수익을 통째로 바꿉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같은 실력이어도 결과가 달라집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 그리고 가입 시 백 달러 지급 이벤트를 하는 곳 정보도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영상 끝나고 바로 확인해주세요. 이제 수수료가 왜 보이지 않는 적인지 수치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거래소의 기본 수수료는 보통 영 점 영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천만 원 단타를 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십 배 레버리지를 쓴다고 가정하면 일 회 거래 수수료가 이십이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 하루에 열 번만 거래해도 이백이십만 원이 수수료가 되는 셈입니다. 열 번 클릭했을 뿐인데 수익이 아니라 수수료를 키우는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되는 겁니다. 해결책은 단순합니다. 처음부터 수수료가 저렴한 거래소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이제 A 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네 곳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준은 다섯 가지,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 거래가 얼마나 간편한지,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배수, 원화로 바로 입금 가능한지입니다. 먼저 수수료입니다. A 거래소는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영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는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퍼센트 한 줄이 통장에선 큰 차이로 번집니다. 한국어 지원은 더 확실합니다. A 거래소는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하지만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레버리지도 비교해 볼게요. A 거래소는 이백 배, 바이비트는 백 배, 비트겟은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는 백이십오 배입니다. 같은 돈이라도 스피커 볼륨이 달라집니다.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만 가능합니다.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한국 돈으로 바로 넣고 빼는 게 불가능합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겐 이 편의성이 크게 느껴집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 그리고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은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가입 이벤트로 백 달러 받는 방법 링크도 같이 넣어뒀으니 놓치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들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커서 타이밍이 곧 실력입니다. 먼저 개념 정리부터 깔끔히 하겠습니다. 롱 포지션은 가격이 오를 거라 예상하고 매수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상승에 베팅하는 거죠. 반대로 숏 포지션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 예상할 때 들어갑니다. 하락에 베팅하는 것이 숏 포지션입니다. 롱을 잡아야 할 신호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트에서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입니다. 고점이 계속 높아지며 올라가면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를 골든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이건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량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시장의 신뢰도가 붙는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 상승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외부 이슈도 무시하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 규제 완화, 대형 기관 투자자들의 진입, 이티에프 승인 같은 긍정 뉴스는 가격을 밀어올리니 이런 흐름에선 롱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숏입니다. 숏은 하락 추세에서 힘을 받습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는 패턴, 특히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그림이면 숏 포지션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서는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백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내려갈 때를 데드 크로스라고 합니다. 하락 신호로 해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장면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힌트가 됩니다. 가격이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감소하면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고 곧 하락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뉴스도 가격 하락을 부릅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암호화폐 규제 정책 강화 같은 소식이 나오면 숏 포지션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선 보조지표가 정말 중요합니다. 많이 쓰는 신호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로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로 해석돼 숏을 고려할 수 있고 삼십 이하면 과매도로 해석돼 롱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나 볼린저 밴드는 시장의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또렷하게 보여줍니다. 이 도구들이 지금이 뜨거운지 식었는지를 숫자로 알려주는 셈입니다. 정리하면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해야 합니다. 포지션은 감정이 아니라 근거로 잡는 겁니다. 신호 하나만 믿으면 차트가 장난칠 때가 있습니다. 추세, 이동평균선, 거래량, 뉴스, 지표가 한 방향으로 겹칠수록 진입 타이밍이 더 또렷해집니다. 반대로 신호가 서로 싸우면 시장도 망설이는 중일 수 있습니다. 그럴 땐 근거가 정리될 때까지 관찰하는 편이 롱과 숏 선택을 더 깔끔하게 해줍니다. 레버리지는 속도를 올려주는 가속 페달 같습니다. 같은 움직임에서도 결과가 커지니 왜 해외 거래소를 찾는지가 여기서도 한 번 더 이해되실 겁니다. 그래서 거래소를 고를 때는 단순히 이름값만 보지 마세요. 수수료, 한국어 지원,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처럼 생활 속 불편을 줄여주는 요소가 실제 수익을 지켜줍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배운 기준을 그대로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는 비용을 낮추는 선택이고 롱 숏은 방향을 맞추는 선택입니다. 둘이 합쳐져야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방향을 정하는 기준이었다면 그 다음은 환경입니다. 수수료가 높으면 방향을 맞춰도 남는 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거래소 선택이 첫 단추라는 말을 드리는 거예요. 특히 단타는 많이 들어가고 많이 나온다가 기본이라 수수료가 마치 숨은 세금처럼 붙습니다. 수수료를 줄이는 건 수익을 키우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이 중요한 겁니다. 같은 매매를 해도 비용이 줄면 손익 그래프가 더 가볍게 위로 뜹니다. 그리고 백 달러 가입 이벤트는 연습용 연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돈을 넣지 않고도 시장을 경험하고 주문을 눌러보고 체결을 보는 공부가 가능합니다. 물론 그 백 달러만으로 인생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를 활용해 거래가 성공하면 몇백만 원을 만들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다섯 가지는 결국 한 줄로 연결됩니다. 좋은 거래소를 고르고 수수료를 아끼고 신호를 읽어서 롱과 숏을 선택하는 것. 이게 단타의 뼈대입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 초보 따라하기, 중학생 단타 이슈의 구조, 수수료 최대 할인, 에이아이 단타, 그리고 입금 없이 백 달러로 시작하는 방법까지. 이 영상이 여러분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한 문장이라도 아, 이건 쓸 수 있겠다가 생겼다면 저는 목적 달성입니다. 고정 댓글에는 정말 기가 막힌 꿀팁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수수료 최대 할인과 백 달러 받는 가입 링크를 모아뒀으니 꼭 고정 댓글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실전적인 포인트도 계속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볼 때 덜 흔들리고 더 또렷하게 판단하게 만드는 방향으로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